충격적인 미국 뉴스 속보입니다. 대한민국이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최근 환율 변동에 정부가 적극 개입하며 미국의 심기를 건드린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국민 노후 자금인 국민연금까지 환율 방어에 동원하려는 움직임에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외환 당국과 국민연금의 환율 관련 협의체 구성 소식은 충격을 더합니다. 국민연금이 환율 안정에 활용될 경우 수익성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정부의 환율 개입은 이미 외신에 보도되었으며 미국이 대한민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환율 급등에 정부가 개입해 일시적으로 환율을 낮췄지만 이러한 인위적 개입은 시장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왜곡하는 행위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과거 미국은 대한민국의 외환 스와프 계약을 문제 삼으며 환율 조작국 지정 가능성을 경고한 바 있습니다. 정부는 국민연금뿐 아니라 민간 기업에도 협조를 요청하고 해외 주식 투자자에게 국내 주식 시장으로 자금 이동 시 양도세 혜택을 제공하는 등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치들이 미국에게는 환율 조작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선 안 됩니다. 현재 국민연금은 전체 운용 자산의 40%가 넘는 581조 원을 해외 자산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연간 600억 달러를 해외 투자에 사용합니다. 환율 급등의 원인 중 하나로 개인 투자자들의 해외 투자가 지목되기도 했지만 한국은행 총재는 특정 그룹을 탓한 것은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정부의 잇따른 정책들이 환율 조작 의혹을 짙게 만듭니다. 환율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정부는 국민연금까지 투자하며 환율을 잡으려 합니다. 지속된다면 국민연금 수익성 악화는 물론 대한민국 경제 전반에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를 밝히는 데 큰 힘이 됩니다.